이곳은 부산 동구 수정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삼일 오후 네 시 삼십일 분경 이곳의 집주인인 육십일 세 박 씨가 모처럼 이 주택 내부를 이곳저곳 둘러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박 씨의 눈에 새들어 살던 김 씨의 방이 눈에 띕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방이에요. 이날 비가 되게 많이 내렸었는데 김 씨의 방 창문이 열려 있었던 거예요. 빗물이 들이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문을 좀 닫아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창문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랬던 박 씨가 뭔가를 보게 돼요. 열린 창 너머로 방 안이 온통 혈흔으로 가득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침대 위에 널브러져 있는 두 구의 시신이었습니다. 박 씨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했고요. 방 안으로 들어가 시신부터 확인을 해요. 이 두 구의 시신 모두 사망한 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로 추정이 됐는데 칠월이잖아요. 더위도 되게 심했고 습도도 있어서 부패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그런 상태였어요. 시신은 모두 남성이었는데 이 중 한 명은 흉기로 목과 가슴을 포함한 전신을 무려 스물일곱 군데나 찔려 사망한 것으로 밝혀집니다. 다른 한 명은 비교적 온전한 상태긴 했지만 스카프로 목이 졸려 숨져 있었어요. 누군가 이 두 사람을 살해했던 거죠. 처음에 경찰은 이 사망한 남성 중에 한 명이 세입자인 육십육 세 김 씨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집주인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신원조회 결과 이들은 김 씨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남성들이었어요. 오십삼 세의 박 씨와 사십오 세의 이 씨였습니다. 더 조사를 해봤는데 이 사람들이 일정한 주거지가 없는 노숙인이었어요. 노숙인 두 사람이 어떤 남자의 집에서 살해된 시신으로 지금 발견된 상황인 거죠. 어떻게 이 집까지 와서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건지 지금부터 준비한 내용 전해드릴게요. 김 씨의 집 안에서 두 사람의 시신이 발견됐는데 정작 집주인은 지금 집에 없는 상황이죠. 경찰은 김 씨가 이 남성들을 살해하고 어디론가 도주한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게 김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을 했는데 수사 과정에서 집주인 박 씨로부터 상당히 의미 있는 진술을 하나 확보하게 돼요. 세입자 김 씨가 지난 유월 삼십일과 시신이 발견된 칠월 삼일 오전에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집주인 박 씨에게 전화를 했었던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집에 이종사촌 동생이 올지도 모르는데 절대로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 이랬다는 거죠. 경찰이 집주인 박 씨의 휴대전화 기록을 확인했는데 정말 그 시각에 김 씨로부터 걸려온 전화가 찍혀 있었습니다. 바로 발신지를 추적했는데요. 뜻밖의 장소가 나와요. 경남 양산에 있는 어느 정신병원이었어요. 수사팀이 곧바로 병원으로 출동을 했고요. 이곳에 숨어있던 김 씨를 체포합니다. 시신이 발견된 당일에 지금 검거가 된 거예요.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김 씨는 모든 걸 예감했다는 듯 순순히 자신의 범행 사실을 자백해요. 자, 근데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김 씨에 대한 특이한 어떤 이력이 밝혀져요.
육십 대의 평범한 남성이 아니라 스스로를 여자라고 생각하는 여장 남자이자 동성애자였던 거예요. 그러면 범행 동기는 뭐였을까? 본인이 여장을 하고 부산역으로 나갔었대요. 거기서 노숙인들한테 이제 술을 한잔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면서 자신의 방으로 데려왔었다는 거죠. 그 사망한 두 사람. 그러다가 술에 취한 이 노숙인들이 자신을 여자로 착각해서 먼저 성관계를 하겠다면서 말싸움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움을 말리려고 했는데 노숙인 중 한 명인 박 씨가 먼저 욕을 해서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실제로 조사를 진행했던 경찰까지 속을 뻔했었대요. 신원을 확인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여자라고 깜빡 속을 만한 모습이었다는 거죠. 지금 사진상으로는 남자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사람이 여장을 하고 다녔잖아요. 그리고 신체적인 특징도 조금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김 씨가 어떻게 살아왔던 사람인 건지 김 씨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김 씨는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엿장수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살았어요. 보통 각설이 분장을 하고 엿을 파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 사람도 그랬습니다. 여기저기 뭐 꽃과 막 색동 천이 달려있는 그런 알록달록한 한복을 입고 시장을 누볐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장사를 할 때만 여장을 했던 게 아니었어요. 평소에도 뭐 치마를 입고 긴 머리 가발을 쓰고 완벽하게 화장까지 하고 다녔습니다. 체구가 정말 작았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신체적인 특징인데 여자라고 해도 작은 정도. 키 백오십 센티미터에 사십오 킬로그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경찰이 왜 속을 뻔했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이 사건 방송에서도 몇 번 다뤄졌었거든요. 당시에 인터뷰했었던 동네 주민들도 김 씨는 할아버지보다 할머니라고 불리길 원하는 괴짜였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동네에서는 김 씨를 누나라고 부르면서 따라다니는 오십 대 남성도 있었다고 합니다. 진짜 이 사람을 여자라고 믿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주변 사람들도 뭐 어차피 본인의 취향이니까 여자 옷을 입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지 진짜 집에다가 남자들을 끌어들일 줄은 몰랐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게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 주민들 사이에서 김 씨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기초생활수급자였어요. 배도 고파하고 좀 힘들어하는, 그러다가 주민들이 좀 생각이 나서 음식을 챙겨주면 막 고맙다 고맙다 이런 말을 반복하면서 고개를 꾸벅거리는 그런 되게 소심해 보이는 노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짓을 저지를 거라는 걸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러면 김 씨는 도대체 이 두 명의 노숙인을 어떻게 만났을까? 그러니까 범행 당일부터 검거까지의 과정을 하나씩 전해드릴게요. 이 내용은 모두 경찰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것들이고요. 김 씨의 진술 내용이 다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사건의 시작은 유월 이십칠일로 거슬러 올라가요. 사실 김 씨가 동거하던 남자가 있었대요. 근데 이날 되게 심하게 말다툼을 하고 동거남이 화를 내면서 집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외로웠던 거죠. 평소처럼 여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더니 부산역으로 향합니다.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였어요. 김 씨가 평소에도 술에 취하기만 하면 좀 욕구를 풀 그런 대상을 찾으려고 여장을 하고 부산역으로 나갔었대요. 상대는 주로 노숙인들. 이미 부산역에서는 이 사람이 유명했습니다. 상인들 사이에서도 되게 평판이 안 좋았어요. 항상 막 되게 괴상하게 여장을 하고 술에 취해서 남자 노숙인들을 상대로 술주정을 부리고 유혹하고, 그러니까 노숙인들도 김 씨를 반기지 않았던 거죠. 여장을 하고 화장은 또 되게 기괴하게 하고 막 술을 마시자 이러면서 들이대니까 노숙인들도 막 욕설을 퍼붓기도 했었대요. 그래서 김 씨가 늦은 시간을 노려서 항상 이제 부산역을 갔었던 거예요. 이때쯤 되면은 대체로 이제 노숙인 분들이 다 이제 술에 취해 있거든요. 판단력이 조금 흐려지니까. 그래서 제정신일 때는 막 욕을 하던 사람들도 밤에 가서 이제 술에 취해 있을 때는 김 씨의 어떤 그런 성관계 제안을 크게 거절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날도 김 씨는 노숙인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여장을 하고 소주와 통닭 한 마리를 준비해 갑니다. 그때 이 김 씨의 눈에 들어온 게 바로 피해자 박 씨와 이 씨였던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안주도 없이 이제 소주만 먹고 있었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통닭을 대접한 거죠. 그렇게 그 자리에서 세 사람이 소주 네 병을 비웁니다. 거의 뭐 제정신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런 그들에게 김 씨가 우리 집에 가서 한 잔 더 하자. 그럼 내가 맛있는 안주도 새로 만들어주겠다. 또 같이 좋은 것도 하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 사람은 김 씨가 남자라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고요. 순순히 김 씨를 따라 나서요. 그렇게 김 씨의 집으로 따라오는데 서로 먼저 김 씨하고 관계를 갖겠다면서 다투기 시작을 했대요. 김 씨는 그때 이제 부엌에서 막 안주를 만들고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하도 시끄럽게 굴고 싸워서 조용히 하라고 말렸던 거죠. 그래도 두 사람은 심한 몸싸움까지 했다고 합니다. 결국 김 씨가 달려왔대요. 손에는 과도도 있었는데 그 상태로 싸우는 두 사람 사이를 파고들어서 갈라놓으려 했다는 거예요. 근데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잖아요. 자신보다 훨씬 젊은 남자 둘이 싸우는 걸 말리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막 엉겨붙어 있는데 그때 박 씨가, 그러니까 이 집에 왔던 노숙인 박 씨가 김 씨를 획 돌아보면서 되게 심한 욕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싸움을 말리려고 했던 것뿐인데 욕을 먹은 거잖아요. 순간적으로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발적으로 죽였다. 이게 김 씨의 주장이에요. 유월 이십팔일 오전 세 시 십 분경 김 씨는 박 씨에게 들고 있던 과도를 무참히 휘두릅니다. 무려 이십칠 회였어요. 박 씨는 그렇게 과다출혈로 사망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 살해하는 모든 과정을 이 씨가 옆에서 다 지켜봤는데 너무 놀라서 이제 도망칠 생각조차 못했던 거죠. 그 자리에서 벌벌벌 떨면서 그대로 얼어붙었대요. 사실 술을 너무 많이 마시기도 했었고요. 김 씨는 옷걸이에 걸려있던 자신의 노란색 스카프를 빼내들었고요. 이 씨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이 씨의 목을 힘껏 졸라 살해해요. 별다른 저항도 못하고 이 씨는 그렇게 사망합니다. 순식간에 지금 두 명을 살해했어요. 김 씨는 지갑만 챙겨서 집 밖으로 나와요. 그렇게 택시를 잡아서 타고 부산역으로 가요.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양산에 있었던 정신병원으로 갔던 이유가 본인이 이제 과거에 알코올 중독을 치료받으려고 입퇴원을 반복했었던 그 병원이었습니다. 여기에 몸을 숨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김 씨가 되게 급하게 내리다가 택시에다가 지갑을 떨어뜨리고 내려요. 이걸 기사가 발견해서 인근 지구대에 맡기거든요. 그것 때문에 부산역에서 다시 되돌아오게 된 거죠. 지갑을 찾고 나서는 시신들이 널브러져 있는 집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짐을 챙겨 나옵니다. 이후에 정신병원에 자진해서 입원을 했고 몸을 숨긴 거죠. 뭐 결국 시신이 발견되고 이걸 또 은폐하려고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추적당해서 잡히긴 했지만요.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무리 나한테 욕을 했다고 해도, 심한 욕을 했다고 해도 사람을 그렇게 잔혹하게 연달아 두 명이나 죽일 수 있을까? 이웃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이 사람을 좀 불쌍하다, 소심한 노인이다 이렇게 여기면서 그동안 챙겨왔지만 사실 김 씨에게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드릴게요. 김 씨의 이 살인 범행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이천팔 년에 김 씨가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우연히 알게 된 사십오 세의 남성 최 씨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왔던 적이 있어요. 그때도 목적은 같았습니다. 성관계였어요. 두 사람이 이제 김 씨의 집에서 관계를 가졌는데 관계 후에 김 씨가 이 남성을 살해했던 거죠. 이 사건으로 재판에서 징역 칠 년을 선고받고 복역한 뒤에 이천십오 년 칠월에 출소를 했다가 이번 사건까지 저지르게 된 거예요. 그것도 너무 동일한 방식으로 얼마 되지 않아서. 당시에 칠 년을 받은 게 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당시 재판부가 칠 년을 선고하게 된 과정을 보면은 뭐 내가 어떻게 살았고 얼마나 불쌍했고 얼마나 혼란스러웠고 이런 이야기들을 좀 줄줄줄 했던 걸로 보여요. 재판부가 사망한 피해자로부터 김 씨가 성추행과 폭력을 당했고 피해자가 범행을 어느 정도 부추긴 면이 있는 점과 김 씨 본인이 범행을 시인하고 반성하는 점, 또한 성 정체성의 혼란을 겪으면서 고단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왔다는 점, 이런 점 등을 이유로 징역 칠 년을 선고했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사건에서 더 이상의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더라면 김 씨가 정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피해자를 살해했었던 것이다, 뭐 이렇게 믿었을 수도 있어요, 일부는. 근데 출소하고 고작 일 년 만에 똑같은 패턴으로 이번엔 사람 둘을 죽인 거예요.
사람을 죽일 만한 상황이 한 사람의 인생에서 동일하게 반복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김 씨는 그때도 지금도 자신에게 죽임을 당한 남성들에게 원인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진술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나를 먼저 성추행했다. 나를 강간하려고 했다. 나를 때렸다. 나한테 욕을 했다. 이런 식으로. 설사 뭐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뭐 혹은 내가 그런 취급을 받은 게 너무 막 수치스럽고 기분이 나빠서 그 분노 때문에 피해자를 공격했다 한들 흉기로 스물일곱 번을 공격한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 여기에 대해서도 좀 의문이 듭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도 되게 김씨 체격이 왜소하잖아요. 그럼 본인의 주장대로 그 체격으로 과연 성인 남성 두 명을 순간적으로 제압하고 살인까지 저지를 수 있었을까? 이미 노숙인들을 집으로 끌어들이기 전에 어떤 살인에 대한 철저한 계획이 있지 않았을까? 이 점에 대한 여부가 엇갈렸었다고 하는데 사실 제 생각도 그렇거든요. 근데 사실 계획살인의 정황도 없었고요. 김 씨가 이렇게 보면 체구만 작았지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서커스 줄타기 일을 했었어요. 보통 남성들에 비해서 팔의 악력이 되게 강했기 때문에 우발적 살인도 가능할 수 있다. 뭐 이런 쪽으로 또 무게가 기울어졌다고 합니다. 정말 노숙인들 싸움을 말리다가 욕먹고 우발적으로 살해를 한 건지 아니면 이미 한 번 저지른 살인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되게 잔인한 성품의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계획살인이었는지 김씨 본인만이 알고 있겠죠. 이 사건에서 풀리지 않는 유일한 의문점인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칠월 사일 부산 동부경찰서는 김씨에게 살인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요. 김씨는 기소된 후 재판에 넘겨집니다. 제가 재판 결과와 이 과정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김씨의 어린 시절과 이 살아온 시간들을 잠깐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살인자가 왜 살인을 저질렀고 불우한 환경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이후에 나올 재판부의 양형의 이유를 우리가 내용상 이해를 좀 해야 되니까 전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살인자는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 예상대로 평범하지는 않았어요. 김 씨가 열네 살이 됐을 때 부모님이 사망을 합니다. 그 뒤로는 다섯 형제가 있었는데 이제 뿔뿔이 다 흩어지게 돼요. 이때부터 이제 각설이 분장을 하고 동네 엿장수를 따라다녔는데 그러다가 이제 열다섯 살 때부터 유랑서커스단 줄타기 단원으로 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체구가 정말 작잖아요. 그래서 열여섯 살이 됐을 때부터는 여자 옷을 입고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경찰이 생각하기로는 아마 이때부터 좀 자신의 성 정체성에 혼란을 가지지 않았을까 뭐 이런 것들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살이면 사실 어떤 게 확실히 확립되지 않을 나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뭔가 여자 옷을 입고 무언가를 했다라고 하면은 조금 혼란스러웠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스물두 살이 될 때까지 서커스 단원으로 생활을 했는데요. 어느 날 공중줄타기 묘기를 하다가 이제 추락하는 사고를 당하게 돼요. 이 사고 때문에 허리를 상당히 크게 다치면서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에서는 그때부터 이제 여성과의 관계를 하지 않게 되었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남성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서커스단을 나온 뒤부터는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고무줄과 수세미 등을 판매하는 좌판 상인을 했었는데 이 당시에도 문제가 많았어요. 되게 심한 알코올 중독을 앓으면서 항상 술에 취한 채 남자 상인들을 상대로 추파를 던졌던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부산의 형제복지원 아시죠? 이 형제복지원에 알코올 중독자라는 이유로 끌려 들어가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오 년 동안 머물렀어요, 여기에. 이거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그 사건. 거기서 나온 이후에는 대구의 친척집에서 잠깐 거주를 하다가 다시 부산으로 내려가서 자갈치 시장에서 엿을 팔거나 이제 노점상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했던 거예요. 삶 자체는 평탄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뭐 그게 사람 둘을 죽인 죄를 합리화시킬 이유는 절대 될 수 없겠죠. 뭐 제대로 말하자면 세 명인 거고요. 부산지검은 결심 공판에서 김 씨에게 특정 강력범죄처벌법 제삼 조 누범 규정을 적용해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일 심 재판부는 김 씨에게 살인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해요. 이십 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도 명령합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특별한 이유 없이 살인범죄를 저질러 선뜻 범행 동기를 이해할 수 없고 범행 수법이 매우 잔인하고 참혹하다. 뿐만 아니라 이전 살인사건과 범행 수법이 유사한 데다 범행 이후의 정황도 좋지 않다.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고 사회보호 측면 등을 함께 고려하면 피고인에게 중형을 선고하는 것이 불가피하다. 이런 양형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검찰과 김 씨 측 모두 항소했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에 항소심 재판이 열려요. 항소심 재판부 역시 김 씨에게 무기징역 선고, 이십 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을 명령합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재판부에 서툰 글씨로 반성문을 제출한 것을 잘 받아봤다. 재판부가 판단하기에 지금 피고인이 반성하고 있는 모습을 고려해도 살인으로 복역한 후 일 년 만에 두 명이나 살해한 죄는 너무 무겁다. 피고인에게 상응하는 극형에 처해야 한다는 검찰의 항소도 이해가 가지만 피고인의 불우한 성장 과정과 고령의 나이를 고려해 원심의 판결을 유지한다. 라고 양형의 이유를 밝힙니다. 결국 그렇게 김 씨는 무기징역이 확정됐고요. 지금 무기수로 교도소에 복역 중이에요. 수감 당시 육십육 세였고 뭐 무기징역이 선고된 만큼 설사 뭐 가석방이 되더라도 출소 후에는 고령의 나이이긴 하겠죠. 그렇다고 위험하지 않은 사람은 아니죠. 본인의 주장처럼 정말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서 살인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라면 남은 생은 평생 감방 안에서 후회의 눈물이라도 흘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